안녕하세요. 라이프토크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선생님께서 규칙적인 생활이 주는 유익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저도 책을 읽다가 이런 글을 보았습니다. 간식을 하지 않고 규칙적으로 먹는 아이들이 훨씬 순하고 성격이 차분하다고 합니다. 간식을 하고 규칙적으로 먹지 않는 아이들은 속이 편하지 않기 때문에 더 짜증스러움을 많이 표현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규칙적이 주는 그 유익을 꼭 놓치지 마시고 생활에서 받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지난 시간에 규칙적인 생활에 대해서 정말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제가 오늘 질문은 그렇다면 규칙적인 생활을 하지 않았을 때 우리 몸에서 가장 나쁘게 영향을 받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참 좋은 질문을 하셨습니다.
<laughs> 네.
규칙적인 생활을 안 한다는 것은 바로 우리의 생명의 법과 건강의 원칙대로 순응하지 아니하고 그거를 조금 나쁘게 엉클어뜨린다는 얘기거든요.
예. 예. 예.
이게 체질에 따라서 각각 반응이 달라요. 제가 보니까.
아, 그렇군요.
어떤 아주 늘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아주 분명히 생활을 하시고 성격이 조금 반듯하고 까다로운 편에 속하시는 분은요, 금방 몸이 말해주는 거를 본인이 알아요.
예.
그런데 이래도 그만 저래도 그만 맨날 뭐 이랬다 저랬다 하고 별로 이렇게 규칙에 중요시 안 하면서 살아온 사람은요, 별로 그렇게 금방 나타나지 않더라고요.
예.
그러나 이제 어떤 사람은 신경계통에서 뭐 두통이 온다든가 짜증스럽다든가, 어떤 사람은 소화가 안 되다든가, 어떤 사람은 변통이 그만 나빠졌다든가 뭐 여러 가지 증세를 호소합니다.
그렇겠네요. 예. 예.
그런데 제틀렉을 봐도 그래요. 어떤 분은 참 적응을 잘해요. 어떤 분은 적응을 전혀 못해요.
예. 시차 적응.
네, 시차입니다.
예.
제틀렉이 시차에 대해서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다 체질에 따라서 몸이 말해주는 그 증세가
예.
다 좀 달라요. 네.
예, 예. 그렇겠네요.
그래서 한두 번 해가지고는 금방 그렇게 피해가 우리에게 의식되지 않습니다.
예,
반복해서 자꾸만 잘못할 때 그렇고 또 반복해서 규칙적으로 잘 생활할 때 건강의 유익을 수확하죠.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선생님 오늘 말씀이 변형 지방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다고 하셨는데요.
네.
궁금합니다. 지방은 지방인데 변형 지방.
네.
<laughs> 예, 그럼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참 이렇게 또 뵙게 돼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변형 지방에 대해서는 근자에 일반이 굉장히 많은 관심을 기울이게 됐습니다. 알려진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럼 변형 지방은 무엇이냐? 우선 첫째로 마가린, shortening, 그 다음에 convenient food, 그러니까는 패스트푸드, 간이 음식, 예, 그 다음에 수소를 병합시킨 hydrogenated oil, 뭐 이런 것들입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우리가 왜 빵이나 과자나 뭐 쿠키나 이런 거 사려고 이렇게 보면은 그 ingredients를 읽어보면은 거기 이런 말들이 있죠. Partially hydrogenated vegetable oil 해가지고 partially hydrogenated cottonseed oil 혹은 partially hydrogenated peanut oil, 또 partially hydrogenated 뭐 하여튼 그런 말이 있습니다.
예.
그건 뭐냐 하면은 식물성 지방을 수소를 집어넣어서 이 물같이 유동성 있는 기름을 약간 고형으로 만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아, 예,
예를 들면 여기서 먼저 말씀드리고 가야 할 거는 마가린은 본래는 식물성 기름을 현대 인더스트리가 이렇게 많이 발달되면서 압축에 의해서 수소를 집어넣고 거기에 여러 가지 광물질을 같이 이렇게 하면서 수소를 기름에다가 접붙이는 겁니다.
예,
용접하는 거나 마찬가지로 기름이라는 그 체인에다가 수소를 접붙여서 물과 같은 기름을 버터와 같은 고형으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네,
이것이 일종의 변형 지방입니다.
예,
네. 그러면은 변형 지방에 대해서 우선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게 있어요. <clears throat> 보세요. 여기 제일 밑에 여기 그림이 있는데 이 그림이 하나는 밑에 두 개가 수소가 달라붙어 있습니다. 각각 손 하나에 수소 하나씩. 그거가 cis라는 천연 그대로의 기름이고 왼쪽에 있는 하나는 아래쪽으로 하나는 위로. 그리고 기름의 그 체인이 그냥 스트레이트 하나의 선과 같이 딱 되어 있는 이것이 트랜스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U자형으로 굴곡이 있는 것이 cis, 천연 그대로고요. 이것은요 아주 가벼운 변경이에요. 아주 slight change, 아주 가볍게 그 변화한 거예요. 하나는 cis는 둘을 내려놓고 있고 그게 누려놓고 한쪽이 무거우니까 약간 U자형으로 기름이 그렇게 굴곡이 있고요. 하나는 하나는 올리고 하나는 내려놨어요. 수소를 잡았는데 둘 똑같이 잡았어요. 그러니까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딱 하나의 막대기 농구같이 형태가 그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별로 큰 변화가 아닌데 하나의 이 입자를 이렇게 조금 돌려놨을 뿐인데 그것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은 엄청납니다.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오늘 들어보시면 내가 그것도 모르고 항상 먹었지. 아마 그러고 깜짝 놀라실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오늘 이 문제를 가지고 나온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이 변형 지방이 생기느냐. 우리가 높은 온도에서 딥 프라이, 일본 사람 딥 프라이 좋아하고 중국 사람도 딥 프라이 좋아하고 우리 한국 사람도 만만치 않게 딥 프라이를 좋아합니다. 그 사박사박하는 그 텍스처 때문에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마가린을 만들 때 수소를 집어넣어서 유동성 지방을 고형의 지방으로 만들어내는 거기에 주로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 아주 하찮은 변화를 가져온 요것이 시작인데 그 결과는 대단히 격렬한 변화를 가져오는데 우리 몸에 신진대사에서 그 다음에 효소나 호르몬이나 뭐 여러 가지 그 작동에서 큰 건강에 피해를 가져오는 시작점이 딱 요 쉐입, 형태를 잠깐 돌려놓은 것 뿐인데 들어보세요. 아주 놀라실 것입니다. 우선요, 이 변형 지방은요, Melting point가 달라져요. Melting point 하면은요, 녹으면 기름이 되는 거고 굳으면 버터가 되는 거죠.
예.
요 녹는 온도가 달라요. 우리 이 room temperature, 보통 상온에서 녹지 않고 있는 이 변형 지방이 우리 몸에 들어가서도 녹지를 않습니다. 그러면 우선 그것만 해도 여러분이 wow, 요 melting point, 요 녹는 그 점이, 그 온도가 다른 데 따라서 이게 우리 몸에 들어가서 유동성이 아니고 엉거 붙는다 하면은 피해가 올 거 뻔하죠. 그 다음에 chemical activities, 화학적인 변화. 우리 몸은요, 여러 윗속에서도 음식이 들어가면은 잘못 여러 가지 복잡하게 먹으면 케미컬 워, 예? 화학 전쟁이 일어나고요. 신진대사에서도요, 복잡하면은요, 정말 3차 대전 못지않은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런가 하면은 효소가 딱 맞질 않아요. 이건 조금 양상이 다르지만요. 우리가 그 microwave,
전자레인지.
네, 전자레인지, 그거를 건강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쓰지 않습니다.
예.
그 이유는 요 molecule의 그 서로 잡고 있는 그 모든 것을 트위스트 해버려서 마치 파마를 오글오글하게 해놓은 거와 똑같기 때문에 효소가 맞아떨어지질 않기 때문에 우선 소화 흡수가 아주 떨어지고 나쁘고 또 우리 몸에 들어가서도 이게 어디에 맞지를 않기 때문에 문제가 온다고 우리가 그래서 그걸 안 쓰는 것이 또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도 지금 trans fatty acid도 지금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변형 지방의 특성과 기능이 어디에서 잘못돼서 그렇게 우리 몸에 큰 문제를 일으키느냐, 대단히 중요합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맞지 않는 것. 네, 이 형태가 맞질 않아요. 왜냐하면 형태가 수소를 잡고 있는 두 손이 같이 내려가 있질 않고 이렇게 편안히 우리처럼 되질 않고 하나는 올라가고 하나는 내려가 있거든요. 다시 말하면은 우리의 몸의 반 상체가 반은 뒤로, 예, 오뚜기 우리가 반 이렇게 돌려놓으면은, 예, 발은 앞으로 가고 있는데 얼굴은 뒤로 가고, 그러면 움직일 때 얘가 오는 거야 가는 거야 알 수가 없는 것처럼 그렇게 되어 있는 그것이 트랜스 변형 지방이라는 얘기인데요.
예.
이것이 맞아 들어가질 않아요. 효소하고도 맞아 들어가질 않으니까 소화에도 문제지만 신진대사에서도 문제고, 그 다음에 이 세포의 그 막, 세포막을 형성하는데 요게 들어가 맞으면 절반만 가서 맞고 절반은 벙긋하게 안 맞아요. 왜 우리가 건축을 하려고 하는데 딱 맞아야지 잽 하고 들어가지, 안 맞으면은 엉성하니까 넣으면은 후루룩 다 부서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이게 지금 세포막의 형태가 딱 맞지 않는다. 나중에 또 말씀드립니다. 아까 melting point에 대해서는 말씀드렸습니다. Melting point는 녹는 용해점입니다. 그 용해점이 어떻게 다르냐 하면은요. 천연에 그대로 있는 cis, 정상적인 기름이 55도 화씨에서
녹아. 예, 예.
녹아있는 유동성이라고 하면은요. 이 변형 지방인 transfiguration은요, 111도 화씨에서 고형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실내에서도 고형, 우리 몸에 들어가서도 고형. 그러면 건강에 문제가 있겠죠. 네, 그 다음에 분산. 이것이 쉽게 처리가 돼야 되는데 이게 스틱 해가지고 잘 효소에 의해서 잘려지지도 않고 이게 참 문제가 됩니다. 그 다음에 sticky, 이렇게 풀같이 끈끈한 성질이 있으니까 우리 platelet, 혈소판이 서로 엉겨붙는 거는 우리가 어디가 다쳐서 출혈을 할 때 엉겨붙어서 지혈을 해주는 것이 혈소판이 하는 일인데 피 안에서 돌면서도 엉겨붙어요. 그러면은 하나의 혈전이 생기겠죠? 예, 좁쌀만한 알이 생겼다고 그럽시다. 그러면 그게 자그마한 혈관을 돌다가 혈관을 막습니다. 그러면 그게 뭡니까? 뇌에서 그런 현상이 일어나면 중풍이고 심장에서 그런 현상이 일어나면 심장마비인 것입니다.
예.
무서운 거죠. 그나 그뿐입니까? 우리의 혈액순환에 문제가 되니까 여러 장기를 그렇게 막히게 하는데 폐도 폐경색증이라고 해서 어디 혈관을 막으면 그 다음은 피가 안 돌면 폐경색증이 되고 심장을 그렇게 막으면 심장경색증이 되고 뇌를 그렇게 막으면 뇌경색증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리를 그렇게 막을 수도 있고요. 우리의 센스, 모든 그 신경, 아주 예민한 신경들을 또 그렇게 차단시킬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신진대사에서 이것이 cis 정상적인 기름과 이 변형 지방의 신진대사가 다릅니다. 몸이 처리할 수 없는 지방이 돼버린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breakdown. 이것이 쉽게 효소에 의해서 잘려져야 돼요. 아까 말한 대로요. Cis는요, 이렇게 쉽게 흐트러져요. 효소에 의해서 잘려지고, 그러니까 몸에서 마음대로 응용이 돼요. 그런데 잘리게 잘려지지 않고 딱 붙어있기 때문에요. 응고해서 있기 때문에 심장은요, 저혈당증이 와서 당의 공급이 잘 안 될 때, 아니면 어디 혈관이 막혀서 당이 잘 저장 안 될 때는 심장 근육 자체에 저장했던 기름을 빨리 당으로 전환해서 그 근육에 에너지를 공급해줘야 되는 그런 아주 이머전시가 생깁니다. 그러는 동안에 몸은 벌써 균형을 딱 잡아주기 때문에 부드럽게 그냥 넘어갑니다. 그런데 이 기름은 알고 보니까 이게 써먹을 수가 없는 아주 이상한 형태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은 결국은 그 급한 경우를 넘기지 못하면은 사람이 죽는 경우까지 오는 거죠. 그게 언제 생기느냐 하면 우리가 그 어떤 때 많이 활동을 하게 되는 경우, 또 스트레스를 받았다는 경우, 아니면 어떤 급한 일이 생겨서 몸에서 응급 처리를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해야 할 경우에 그렇게 되지 않게 되면은 사람이 생명을 잃게 되는 경우까지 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포막에 구멍이 뚫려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이게 짝 맞아 들어가지가 않아요. 서로 이렇게 반만 맞고 이렇게 엉거주춤하고 있는 형태가 변했기 때문에요. 그러면은 무슨 현상이 일어나느냐? 세포 안에 있는 물질은 마음대로 나가지도 들어가지도 못하는 겁니다. 근데 안에 있는 게 나가기도 하고 밖에 있는 물질은 허락 없이는 절대로 세포 안에 못 들어오는데 스르륵 들어오기도 하고. 그러면 이 세포가 어떻게 됩니까? 예, 자기의 그 건강과 그 생명의 활력을 다 잃어버리는 게 됩니다. 뿐입니까? 요 molecule, 한 입자는요, 우주의 축소판과 같아서 제일 마지막에 돌고 있는 두 개가 전자입니다. 요 전자가 서로 균형을 잡아서 돌고 그 안에는 양자, 중자 이래가지고 다 그게 세 층으로 돌고 있는데 이 전자가 균형이 딱 깨어져서 순환을 하지 않고 있는 것이 변형 지방입니다. 그러면 우리 몸의 다른 입자들과 일을 할 때 전혀 서로 조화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는 뭐가 아닙니까? 생명은 에너지 공급과 에너지 순환에 의해서 건강이 유지되는 건데 이게 다 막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생명의 기능이라고 하는 것은요, 에너지의 흐름, 에너지의 그 전기의 흐름, electric currency처럼 우리의 생명의 currency가 있습니다. 생명의 흐름, 순환이 있는 거예요. 그거를 차단을 해줍니다. 예, 그러니까 뭐가 안 되겠어요? 기능에 있어서. 신경계통의 무선 전신이 안 되죠. 세포의 분열의 문제가 있죠. 신경이 서로 coordination, 신호가 올려보내고 뇌 중추에서 명령 하달하는 이것이 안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눈이 이거 보고 집으려고 하면은 손이 벌써 착 가서 그걸 착 집어주는 이런 그 coordination, 그 조화, 하여튼 그것이 안 됩니다.
좋아, 뭐라고 해. <laughs> 네.
예, 이러니까 정신적으로 균형이 깨지고, 그러니까 생명의 활력이 팍 줄어버리고, 그리고 입자와 입자는 서로 교류를 해야 됩니다. 교제를 해야 돼요. 순환이 돼야 되고, 그런데 이거는 영 불통이거든요. 예, 교제를 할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필수 지방산을 그 기능을 방해합니다. 이 필수 지방이 우리 몸 안에서 기능에 방해를 받는다. 이거는요, 부족증보다 더 나쁜 거예요. 부족하지는 않은데 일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대단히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이것이 안 되면은요, 세포막을 온전하게 형성도 못하지만은 이 호르몬 중에 프로스타그란딘이라는 것이 있는데 여러분 뭐 꼭 몰라도 돼요. 그냥 호르몬 중에 하나라고만 아세요. 이것이 우리의 동맥 안에는요, 근육층이 있어요. 겉에는 나일론 같은 걸로 쌓여 있고 가운데는 근육층이 있고 아주 제일 안에는 그 우리 입안처럼 그런 아주 점막계통 같은 그 endothelium이라고 아주 부드러운 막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 층으로 되어 있는데 이 근육층을 조절하는 것이 이 프로스타그란딘이라는 호르몬인데요. 이거를 만드는 거를 방해를 하니까 혈압을 올리고 느리고 올리고 내리고 하는 이 마음대로 작동하는 이 자가 작동이 깨어집니다. 네. 그리고 면역 기능이 좌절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Platelet이 서로 엉겨붙고, 예, 혈소판이 서로 엉겨붙고요.
혈소판. 예.
그러면 이거는 우리 음식 중에 어디 있는가 알고 싶으시죠? 야, 이거 정말 굉장한 건데. 예. Partially hydrogenated vegetable oil products. 대표적인 것이 마저린입니다. 우리나라 사람은 마가린, 마가린 그러죠. 미국 사람들은 마저린이라고 하고, 이 빵 기계에서 넣어서 빵 만드는 데는 반드시 이 기름이 들어가야 빵이 부풀어 오르고 나오지, 올리브 오일을 넣으면은 빵이 그냥 단단하고 무거운 게 한 덩어리 나오지 부풀어 오르질 않습니다. 그러는 이 빵에 주로 많이 들어가는 이 마저린, 그리고 한동안 이 마저린이 소에서 나오는 버터보다 훨씬 좋다 이렇게 선전한 것이 요즘은 여러 리서치하는 그 연구진에서 그게 그렇지가 않고 더 나쁘다, 이런 결단을 내리고 나오는 것입니다. 자그마치 95%가 바로 이런 기름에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는 그럼 이걸 어떻게 처리를 합니까? 이렇게 들어오면은 아주 골치죠?
예.
예, 근데 참 우리 몸은요, 우선 효소가 이거를 딱 알아차려요. 이건 아닌데? 하고 적이라고 알아차리고요. 그 다음에는 여러 조직이 이거를 딱 알아챕니다. 첫째로 우리 뇌 조직은 딱 알아채고 거부합니다. 그 다음에 태반, 임신부의 그 아기를 그 영양하는 태반이 있죠. 그 방석, 아기의 방석, 방석 그 플라센타, 태반이 딱 알아챕니다. 그래도 100%를 다 막아낼 수가 없기 때문에 너무 많이 먹어서 밀려오니까요. 그러니까 피해를 받으면은 기형아도 낳게 되고 또 아주 적은 아기를 낳기도 하고 별의별 일이 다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것이 변형 지방인 벽돌이 많이 들어오면은요, 벽돌쟁이가 이걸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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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다가도 워낙 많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덜어덜어 덜어덜어 끼워서 집을 지었다고 하십시다. 우리 몸에서도 그렇게 해서 덜어덜어 할 수 없이 좀 이용했다고 그럽시다. 그러면은 그것 때문에 인하여 동맥경화증이 오고 암이 옵니다. 여러 가지 퇴행성 질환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러면은 우리 몸이 이거를 어떻게 처리하느냐? 네, 우리 몸이요, 이거를 이 변형 지방을 어떻게든지 미토콘드리아에 집어넣어 가지고 태워서 에너지를 방출하는 것으로 어떻게든지 써버리려고 미리미리 다 씁니다. 그리고 좋은 cis 그 형태로 되어 있는, 천연 그대로의 형태로 되어 있는 cis form은 세포막도 형성하게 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특정의 호르몬, 아까 말한 프로스타그란딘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호르몬을 만드는데 응용하도록 그렇게 돌리고 이 자재를 골라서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그것도 한도가 있죠. 너무 많이 밀려오니까는 못하니까는 몸이 거기에 대한 피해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동맥경화증은 콜레스테롤도, 이 변형 지방은 토탈 콜레스테롤도 높여주고, 그 다음에 LDL이라고 Low Density Lipoprotein이라고 이거를 또 높여줍니다. 그러니까 나쁜 지방이 높아지고 좋은 지방은 낮아지면은, 그리고 HDL은 또 낮게 만들고, 그럼 뭐가 합니까? 심장 혈관 질환이 오니까 동맥경화증이 오고 중풍이 오고, 그 다음에 심장 마비의 큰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암은 면역이 저하되니까 오지요. 그 다음에 아주 나쁜 거 몇 가지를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이요, 우리 몸에 안 관계되는 장기가 거의 없네요. 심장 혈관 계통을 방해하죠. 면역을 저하시키죠. 그 생식기 계통의 reproductive system을 또 혼란하게 만들죠. 에너지를 방출하는 신진대사에 또 관여해서 방해를 놓죠. 필수 지방산의 신진대사를 딱 가로막고 있죠. 간의 기능, 그 다음에 신장의 기능, 이걸 다 방해합니다. 세포막을 문제가 오니까 온 전신에 문제를 일으키는 것으로 우리 몸 전신에 없어야만 하는 그런 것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음식이 뭐냐? 뭐 빵 종류, 과자 종류, 튀긴 음식, 그러니까는 패스트푸드에 뭐 그 모든 튀긴 거, 생선 튀긴 거, 닭 튀긴 거, 뭐 이 간단히는 그 프렌치 프라이, 그 다음에 뭐 애플 파이도 요즘은 이렇게 각질이 있는 것을 이렇게 rectangle로다가 딱 해가지고 튀겨서 딱 패키지해서 나오는 거 있죠? 기름에 튀긴 모든 것들. 그러니까 허구한 날 눈만 비비고 일어나면 밖에 나가면 이런 음식으로 그나 그뿐입니까? 커스타드, 현대판 커스타드는 뭔지 아십니까? 아이스크림입니다. 케이크, 도너츠, 비스켓, 이런 모든 것에 다 이러한 나쁜 기름이 들어가 있고 콜레스테롤이 들어가 있으면 이런 데 들어가 있는 콜레스테롤은 다 산화된 oxidized 콜레스테롤입니다. 언젠가는 아마 oxidized 콜레스테롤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이 채식만 하는 거 다가 아니네 하고 여러분이 깜짝 놀라실 것입니다. 오늘 여기서 제 말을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면 질문해 주십시오.
예, 선생님 말씀 감사합니다. 변형 지방이 어떻게 변형 지방으로 되는지 잘 설명해 주셔서 잘 알아들었는데요.
네.
선생님 집에서 그냥 올리브 오일이나 좋은 오일로 튀겨도 수소가 되니까 그게 또 변형 지방이 되는군요.
안 되죠. 온도가 낮으니까 그 정도는 괜찮지만요.
예.
자간 400도가 넘으면 안 되고요.
예.
그 다음에 325도에서 350도를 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화씨.
요즘 grapeseed oil이라고 해가지고 그거는 480도 이상 뭐까지도 변형지방이 안 된다 하고 사용을 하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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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씨, 예.
여러분, 언제까지나 여러분의 혀는 훈련을 안 시키고 훈련된 그 비율을 맞추시면서 여러분의 건강, 생명을 그렇게 앗아가는 일에다가 맡기시려고 하십니까?
예.
다시 한번 개혁을 하시고 훈련을 시키셔야지만 주어진 삶을 그나마도 70평생을 누리실 수 있지 않으시겠습니까?
예. 그럼 다음 시간에 저희가 변형 지방에 대해서 조금 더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